어, 코끼리네. 어, 요렇게 먹이도 팔고 있구나. 사람들이 먹이를 주고 있네요. 코끼리 굉장히 신나는데? 응, 나는 안 줘. 코끼리 똥 싸는 거 보고 싶은 사람.
아, 안 돼!
태국인이랑 외국인이랑 코끼리 탑승하는 비용이 다르거든요. 저는 태국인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 요금을 내야 했습니다. 이 코끼리 타는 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당시에 태국인들은 뭐 백 바트 안 됐던 것 같고 외국인의 경우에는 꽤 비쌌던 것 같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태국인이 오십 바트 하면 뭐 외국인은 이백 바트, 뭐 삼백 바트 뭐 이렇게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코끼리 탑승 코스는 칠 분 코스, 십오 분 코스 이게 두 개 나뉘어져 있는데 저희는 십오 분 코스를 했어요. 뭐지? 샤워하는 건가? 아, 갑자기 코끼리가 코를 내밀어가지고 이게 무슨 뱀인가?
어.
깜짝 놀랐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팁 달라고 지금 계속 기다리더라고요.
Not too much.